Greetings 엠엠에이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엠에이 좌버 티알티 유에프씨 렉스입니다. 자, 이번에 로드 투 유에프씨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 토요일, 일요일 어, 이틀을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알기로는 한국분이 일곱 명을 출전을 했고요. 그래서 토요일에 네 분은 다 탈락을 했고, 그리고 일요일에는 세 분이 다 그러면 통과한 건가? 아, 그럼 세 분 다 통과했네. 어, 일요일에는 굉장히 성공적인 날이네요. 그래서 통과를 했는데, 뭐 첫날에는 근데 기억이 잘 나는 게 별로 없긴 합니다만, 제가 이거를 라이브로 보진 않고 그, 그거 끝나고 나서 나중에 돌려보기로 봤는데, 그렇게 막 모든 경기가 다 기억나지. 아, 그래, 그분이 출전을 했었죠. 그 정찬성 선수 제자, 그 그분 이름이 기억나진 않는데 그 제자분이 출전을 했었어요. 첫날에. 첫날에 그 제, 그 했는, 했었는데, 근데 지난번에 출전을 했을 때는 엄청 좀비 선수와 좀 스탠스도 비슷하게 거의 좀 복부 느낌으로 왔었는데, 이번에는 살짝 좀 살짝 그 맥그리거를 싸웠, 아니, 그러니까 하빕을 싸웠을 때 맥그리거의 스탠스, 어, 하빕 싸웠을 때 맥그리거가 그 뭡니까, 막, 막 요런, 요런, 요런 식으로 싸웠었거든요. 어, 요런, 요런 식으로 싸웠었는데, 딱 요, 그런 느낌으로 싸웠다. 어, 근데 어쨌든 뭐 판정으로 졌고, 항상 좀 그, 그, 아, 그래, 홍준영 씨죠. 홍준영 씨가 항상 보면은 저번에도 그렇고 레슬링으로 좀 운영을 당해가지고 지는 것 같았는데, 뭐, 뭐 어쨌든 근데 또 정찬성 선수가 또 레슬링 하나는 좀 잘 하시거든요. 뭐 디펜스든 오펜스든. 그래서 뭐 그런 거는 뭐 배워 나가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서예담 씨가 맞나 이름이? 그분이 뭐 그 코리안 벨라스케즈인가 그런 걸로 알려져 있던데, 그래서 벨라스 케인 벨라스케즈랑 같이 사진도 찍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뭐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벨라스케즈와 같이 뭐 훈련을 해봤더니 벨라스케즈화가 되는지, 아니면은 벨라스케즈가 좋아서 평소에 벨라스케즈를 좋아해서 만나서 사진을 찍은 건지는 뭐 뭐가 앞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담 씨를 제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봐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예담 씨가 보, 보면 막 케인 벨라스케즈가 싸울 때 막 이런 식으로 싸우거든요. 막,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헤드 무빙 하면서 싸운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예담 씨가 딱 어, 막 그런 식으로 헤드 무브먼트를 하다가 헤드 킥을 맞고 쓰러지셨는데, 근데 헤드 킥을 맞고 쓰러진 라운드 말고는 어, 아무래도 좀 이긴 느낌이 없진 않습니다만, 근데 그거 판정을 split으로 졌나? 어쨌든 뭐 판정으로 졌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억까를 당했다라는 게 있는데, 이게 국가가 중국인가요? 중국에서 했나? 그, 그러면 어쩌면 뭐 상대가 중국 선수였었으면 뭐 편파 판정을 당했을 수 있죠. 자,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일 라운드 헤드 킥을 당했는 게 좀 너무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합니다. 뭐 일 라운드 헤드 킥 맞는 게 뭐 십 대 팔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만약에 이겼다 하더라도 솔직히 저는 좀 그분이 예담, 예담 씨가 했는 경기력은 좀 굉장히 스스로도 많이 실망스러운 경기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뭐 닉네임을 보아서 유추를 해봤을 때 케인 벨라스케즈를 좋아한다는 거는 그만큼 또 뭐 레슬링을 본인이 주무기라는 건데, 근데 주 레슬링을 잘 안 썼어요 경기에서. 뭐 중간에 몇 번 섞은 거 말고는 어, 레슬링 케인 벨라스케즈는 뭐, 뭐 킥복싱 대충 하다가 뭐 무조건 레슬링 가거든. 어, 근데 예담 선수 씨는 어, 레슬링을 별로 안 썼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좀 경기력에서도 좀 뭐 실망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그리고 또 헤드킥을 맞고 쓰러졌는 게 너무 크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진 않는데, 그리고 이제 일요일에, 일요일에 경기를 세 번을 했는데, 기원빈 씨가 또 정찬성 씨 그 선수의 어 제자잖아요. 그래서 기원빈 선수가 첫 번째 시도했을 때 어퍼컷 날리다가, 그때도 중국 분이었나? 중국인한테 어, 한 방 맞고 케이오를 당했었고, 그때 아마 좀 제대로 된 케이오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뭡니까, 수직 엘보를 너무 많이 날려가지고 마크 가더드가 매우 단호하게 어, 그 디큐를 줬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세 번째 try인데, 세 번째 try로 이번에도 지는가 싶었습니다. 지는가 싶었어요. 처음에 낙다운 당하면서 좀 굉장히 좀 고전했었는데, 근데 상대가 어, 체력이 굉장히 좀 체력, 체력이 좀 안 좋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초반에 아무리 그렇게 쏟았다 하더라도 유에프씨 갈 급이면 솔직히 초반에 그 퍼붓는다고 그렇게까지 지치면 안 되죠. 근데 체력, 체력전에서 굉장히 밀려가지고 그 초반 러시 끝나고 나서는 남은 게 없었죠. 그래가지고 원빈 씨가 퍼부어가지고 어, 스탠딩 케이오를 시켰는데요. 근데 어, 그 원빈 씨가 이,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했는 게 굉장히 좀, 좀 뭉클하다 해야 되나? 어, 좀 인상 깊었어요. 어, 왜냐하면 막 말씀을 하시는 게 그 본인이 유에프씨에서 경기를 하는 게 본인의 꿈인데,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경기에서 이거 둘 다 실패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나의 꿈이 무너지는가 싶었는데, 근데 이번에 세 번째 기회 때는 그래도 내가 승리를 얻어서 그래서 유에프씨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거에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지 않았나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어, 굉장히 좀 뭉클합니다. 뭉클한 이유는 그 발언 자체도 뭉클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할 말 때문에 더 뭉클한 것 같습니다. 예. 진짜 저는 원빈 씨한테 전혀 정, 정말 악감정이 정말 일도 없어요. 저는 원빈 씨가 사람도 좋아 보이고 닉네임도 나이스가인가? 좋은 남자인가? 뭐 그렇잖아요. 그리고 뭐 말, 말씀하시는 것도 보면 정말 좋은 남자 같아요. 음, 착한 남자, 좋은 남자, 강력한 남자. 어. 근데 진짜 저는 정말 악감정 절, 정말 없는데 그냥, 그냥 격투기 유튜브 한 사람으로서 말을 하자면 이분이 커리어 사상 케이오패를 다섯 번이나 있어요. 어, 케이오패가 다섯 번이 있고, 그리고 이번에도 케이오를 당할 뻔했잖아요. 그래서 하, 격, 격투기를 하기에 맷집이 좀, 좀 약한 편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특히 이제 또 만약에 이분은 토너먼트가 아니고 한 경기를 하고 만약에 경기력이 좋으면 뭐 계약을 한다고 했는데, 계약을 했다 칩시다. 계약을 하면은 이제 또 이제 유에프씨에 있는 뭐 유에프씨 비랭커들도 세잖아요. 그래서 비랭커들과 싸울 텐데, 제가 보기에는 원빈 씨가 좀 타, 얼굴에 타격을 허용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유에프씨 비랭커라도 유에프씨, 유에프씨급 선수들하고 이제 주먹을 교환을 한다. 그러면 이제 주먹이 유에프씨 선수들이 어, 주먹이 좀 평균적으로 비유에프씨 선수보다 주먹이 좀 더 센 경우도 센, 센 경우가 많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타격 스킬도 더 좋고, 그리고 또 상대들이 뭐 이번 경기에서 뭐 체력을 방전이 됐던 거는 웬만해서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유에프씨급이면. 그리고 상대가 맷집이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원빈 씨가 이번에 계약을 얻어서 어, 유에프씨에 진출을 해도 좀, 아, 이 맷집 때문에 계약을 해도 좀 격투인으로서 좀 힘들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 저는 정말 악감정 없이 그냥 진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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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거예요. 어, 그, 그래서 근데 또 격투기가 무조건 뭐 맷집 좋다고 뭐 이기고 맷집 안 좋다고 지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봤을 때 원빈 기, 아, 그러니까 기원빈 씨가 어, 제가 봤을 때는 딴 걸, 딴 걸, 딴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타격 디펜스를 굉장히 최우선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볼카노프스키 봐요. 맷집 안 좋은데도 막, 어? 레전드급으로 막 타이틀전 방어하고 할로웨이 세 번 이기고 막 그러잖아. 음. 맷집이 안 좋아도 디펜스가 이제 십상타치잖아. 그러면 이거 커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빈 씨가 저는 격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엠엠에이에서 가장 중요한 두 요소가 맷집이랑 레슬링이라 생각하는데, 어, 상위 레벨로 가려면. 근데 원빈 씨가 맷집이 좀 아쉽진, 아쉽긴 하지만, 근데 요거 그래도 어, 타격 디펜스가 보완이 된다면 엄청나게, 그러면 이거 좀 커버가 되거든요. 볼카노프스키 봐요. 어. 그러니까 음, 원빈 씨가 제가 봤을 때 앞으로 뭐 유에프씨에 계약을 한다면 솔직히 모든 엠엠에이 모든 방면은 다 계속 improve를 해야 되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가장 집중해야 될 부분은, 부분은 뭐냐? 디펜스, 그 타격 디펜스다. 어, 타격 디펜스를 늘린다? 그렇다면 일단 그 레코드를 봤을 때 원빈 씨가 또 피니시가 또 많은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스타일이 좀 kill or be killed인 것 같아요. 내가 피니시 시키거나 내가 피니시 당한다, 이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유에프씨가 또 무조건 이긴다, 이기는 선수들, 선수들보다 화끈하게 하는 선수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원빈 씨가 본인의 장점은 살리되 본인이 지금 약점인 어, 좀, 좀 위태위태한 맷집이랑 또 안면을 너무 많이 내준다, 요런 거를 좀 고치면 어, 좀 좋아지지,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그분 이름이 뭐지? 제가 무슨 영, 영상 하나 올렸는데 거기 댓글 달렸다. 아, 그래, 최동훈 선수. 어, 요분이 저랑 닮았다고 하던데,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최동훈 선수가 저보다 조금 더 잘생겼어요. 조금, 음, 조금 더 잘생겼다. 그리고 최동훈 선수가 스플릿 판정으로 이겼는데, 어, 근데 그 경기는 제대로 보진 않아서 제가 뭐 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그래도 뭐 축하드린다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이번에 스플릿이라는 거는 막 압도적으로 이긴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다음 경기 때는 좀 더 수월하게 이길 수 있는 있게 뭐 준비를 해오시면 뭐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수영 씨가 그 제가 구독자분이 그 그겨울 씨라고 있어요. 그분이 문자를 주셨는데 경기 전에 이분이 블랙컴뱃에서 에서 그 유짓수로 활동하고 있는 분인데 압도적이래요. 그냥 그냥 블랙 블랙컴뱃 원탑이라는 분이 분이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기대된다라고 하셔가지고 저도 기대를 하고 보려다가 뭐 실수로 자, 자버렸는데, 그래서 뭐 일단 뭐 자고 일어나서 돌려보기로 봤더니 뭐 일, 이, 삼 라운드 다들 다 그냥 압도적으로 레슬링을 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로드 투 유에프씨에서 나온 일단 뭐 일 차 경기들에서는 가장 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그리고 뭐 top dog, 그리고 배당률도 이미 top dog이더라고요. 마이너스 백칠십오로. 그래서 뭐 근데 그 기원빈 씨는 한 경기 하고 끝인 건데, 어 이제 또 유수영 씨는 이게 토너먼트잖아요. 그래가지고 세 경기를 이겨야 되거든요. 일단 첫 번째 경기 이겼고, 이제 두 번째 경기 이겨야 되고, 세 번째 경기 이겨야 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두 번째 경기에서 누구를 싸울지 싸울지 정해졌긴 한데, 근데 그 사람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고, 그 사람이 레슬링 디펜스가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는 거고, 그리고 어, 유수영 선수가 만약에 통과를 한다고 해도 막 여러 막 한 경기를 압도적으로 하면 사람들이 무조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랭커에 진입할 것 같나요? 라는데, 아니 한 경기라는데 랭커에 진입한지 어떻게 알아요? 어쩌면 유수영 선수가 유에프씨 챔피언이 될 운명일 수도 있어요. 어. 챔피언이 될 운명일 수도 있지. 근데 그거는 더 지켜봐야 된다. 어, 솔직히 그 유수영 선수가 앞으로 얼마나 될 수 있을지는 로드 투 유에프씨 결과만 보는 게 아니고 앞으로 더 지켜봐야 됩니다. 로드 투 유에프씨를 통과한다면 일단 뭐 그, 그것만으로 해도 대단한 건 맞는데, 정말로 이분이 유에프씨 레벨이 맞는가, 혹은 이분이 유에프씨 챔피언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그 가능성을 보려면 비랭커랑 경기를 한 한두 경기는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정영 선수는 일단 로드 투 유에프씨에서 화끈하게 두 경기 이기고 마지막에 판정승을 하고, 그리고 유에프씨 데뷔전에서 압도적으로 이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봐야 어느 정도 이게 막 그게 나오지, 어, 지금 한 경기만 봐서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게 진짜 그래요. 이게 로드 투 유에프씨에서 선, 붙는 선수들이랑 유에프씨 비랭커들이랑 또 수준 차이가 있고, 또 유에프씨 랭커랑은 또 넘사 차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유수영 씨가 일단 이번 경기 첫 번째 경기 압도적으로 이긴 건 맞아요. 굉장히 잘하셨어요. 근데 어, 이것만 보고 랭커인가요? 랭커 될 수 있나요? 막 요렇게 물어보시면 어, 모른다라는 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